자, 일단 용어부터 보자. 무슨 법칙? 교환법칙, 결합법칙, 분배법칙. 니네 다 사실은 배웠어. 니네 덧셈에 대한 교환법칙이 뭐였죠? 이 더하기 삼하고 삼 더하기 이 서로 교환했지, 바꿨지. 이게 무슨 법칙? 교환법칙. 그러니까 A 합집합 B나 순서 바꿔서 B 합집합 A나 같다는 말이야.
네.
또 A 교집합 B나 B 교집합 A가 같지. 이게 무슨 법칙? 교환 법칙. 이건 이해됐죠?
네.
자, 두 번째. 근데 결합 법칙이 있었어. 이거 원래는 이거였거든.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가 있다면 삼하고 사를 먼저 곱한 십이에다가 오를 곱하면 육십이야.
네.
그런데 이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는 바꾸진 않았어, 순서를. 근데 이 가로를 바꿨어. 앞에 두 개 말고 뒤에 두 개로. 그럼 사, 오, 이십에다가 삼을 곱하면 육십. 답은 똑같지? 이게 무슨 법칙이었어? 결합 법칙이라고 불렀거든. 얘도 똑같이 적용돼. 그런데 우리가 이건 아니야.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오하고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오 순서는 안 바꾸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건 법칙이 성립하는 건 아니지.
네.
곱하기면 다 곱하기로만 돼 있어야 한다는 얘기야. 결합법칙은. 그래서 잘 봐봐. 결합법칙은 합집합이면 다 합집합으로 돼 있어야 돼. 그렇지? 교집합이면 다 교집합으로 돼 있어야 돼. 서로 바뀌어서는 안 돼. 그러니까 여기가 합집합이고 여기가 교집합이든지 이런 건 결합법칙이 아니야. 전부 다 같은 집합으로 돼 있어야 돼. 합집합이면 합집합, 교집합이면 교집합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야 돼. 그때 가로가 앞에 두 개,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를 먼저 계산한 게 서로 같다라는 말이 결합법칙. 이해됐죠? 자, 그 다음에 분배법칙을 볼 거야. 분배법칙. 이 분배법칙은 어떻게 배웠냐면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오 이렇게 부호가 이건 다르지. 교집합, 합집합 이렇게 달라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했냐면 삼, 사, 십이, 즉 삼 곱하기 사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가 덧셈이니까 더하기고 그 다음에 삼하고 오를 곱한, 우리가 이렇게 계산을 했거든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A 가로 열고 B 더하기 C는 에이비, 그 다음에 가운데 더하기, 그 다음에 에이씨 이렇게 적었거든. 무슨 말이 됐죠? 이게 무슨 법칙? 분배 법칙. 그러면 얘를 봅시다. 얘랑 얘랑 하면 A 교집합 B가 됐겠지.
네.
그리고 가운데는 합집합이니까 합집합인 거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면 A 교집합 C가 됐겠지.
방식 이해됐죠? 얘도 마찬가지. 얘랑 얘랑 하면 A 합집합 B가 나오는 거고, 가운데가 교집합이기 때문에 교집합인 거고, 그 다음에 A 합집합 C가 됐겠지. 이렇게 푸는 방법은 무슨 법칙? 분배 법칙. 그래서 집합은 연산법칙 총 세 가지가 있다. 무슨 법칙? 교환 법칙, 결합 법칙, 분배 법칙. 그리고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이해됐죠? 자, 이 방식을 말한다. 자, 이론 바로 해버릴 거야. 자, 이런 형태가 있어. 그러면 얘를 구하라고 하면 B 합집합 C를 당장 계산할 수가 없잖아. 그럼 얘를 전개하는 방법은 분배 법칙이 되겠죠. 얘랑 얘랑 해주면 뭐 해야 됐죠? A 교집합 B. 가운데가 합집합이기 때문에 똑같이 가운데가 합집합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해줘야 되니까 A 교집합 C 이렇게 바꿀 수가 있지. 얘 뭐라고 써? A, B, C라고 했잖아. 집합. 그 다음에 가운데는 합집합. 얘는 에이디라고 했어, 원소가. 그럼 니네 아까 합집합을 쓰는 방법은 모든 원소를 다 적는다. 그럼 뭐였죠? A, B, C, D가 됐겠죠? 그러니까 이런 법칙은 풀 수만 있으면 되니까 하면 되고, 여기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 아니지? 사실 우리가 다 예전에 같은 개념으로 했던 내용들이야. 맞아요?